안녕하세요. 해운대 중동 스위첸 커뮤니티 보시죠? 네, 골프 연습장 지금 들어오셨는데요. 다 지디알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디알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커튼을 쳐놨어요. 왜냐면 화면을 봐야 되기 때문에. 화면 보시고 볼 화질이, 뭐 볼 구질이 어, 훅인지 페이드인지 보시고 거리도 자, 자기가 연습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조그맣지만 여기 퍼트 연습장도 있고 저쪽에 보시면 라카룸도 있습니다. 라카룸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월 오천, 오천 원. 그리고 여기는 어, 골프 스크린 골프 치실 수가 있는데 월 만 원이에요. 지인분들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 가지세요. 네, 중동 스위첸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운대 중동 스위첸 커뮤니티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짜잔! 보시면은 자전거도 지금 네 대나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또 운동하실 수 있는 시설도 있고요. 오, 이거 종아리 푸는 거네요. 드르르드르르. 어, 여기 라카룸도 있어요. 네, 라카룸도 있으셔서 쓰, 쓰기 좋으시고 평일날 오후 다섯 시쯤에는 운동도 많이 하셔서 어, 인바디 검사 어, 인바디 검사 이거 하시고 프린트도 직접 하실 수 있어요. 체질량이랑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짜잔! 몸짱 만드는 곳입니다. 몸짱의 도전! 와보세요. 러닝머신 다섯 대나 있네요. 너무 괜찮죠? 어, 굉장히 지금 view를 보세요. view를 보시면은 양창 구조여서 시원하게 view를 보면서도 운동하실 수가 있고, 오, 여기 남자분들, 남자분들 뭐 러블리한 이런 <laughs> 근력기구들 너무 많이 있네요. 네, 완전 멋있어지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운동하시면서 또 싱글분들은 또 모르죠? 혹시 또 짝을 찾으실 수 있으실지 중동 스위첸으로 운동하러 오세요.